안녕하세요. 리빌딩TV입니다. 여기는 7호선이 지나가는 청담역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청담역 역세권 청담동에 위치한 100억대 건물로 신축 및 리모델링을 추천하는 건물입니다. 삼성로와 도산대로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으며 인근으로 조용한 분위기와 더불어 엔터 및 사옥 수요가 많아 오늘 건물도 사옥 또는 밸류업 이후 사무실 용도로 임대 구성 맞추는 걸 추천드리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건물로 가는 대로변으로 편의시설들이 많이 밀집해 있으며 이면으로는 효성빌라, 어퍼하우스 청담 등 주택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산대로 방면으로 접근할수록 근생 건물들을 많이 볼 수 있으며 인근으로 신축 및 개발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올 8월에 거래된 사례로 평당 약 1억 7천만 원 선으로 거래된 빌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방금 건물보다 살짝 안쪽에 있긴 하지만 평당 1억 4천만 원으로 인근 거래된 사례보다 저렴하게 매입 가능한 건물입니다. 대지 116.2평, 연면적 300.2평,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의 건물로 매매가 165억입니다. 현황상 1, 9층 주택으로 되어 있지만 매도자 명도 및 용도 변경 협조 가능한 건물이기에 취득세나 대출에 큰 문제 없이 매입 가능한 건물입니다. 자주식 주차 6대까지 가능하기에 사옥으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건물 주변으로 사무실, 연예기획사 등이 위치해 있고 도산대로변으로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여러 현장이 신축 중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청담동 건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내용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